오늘 스킬 붙여가지고 지금 아직 없으잖아.
잠시만요.
어, 나 아들 없어 지금.
일단 이거 패키지에서 나온 거 좀 깎게요.
그래서 그거 웬만한 건 잠가놔야 돼요.
딱 이럴 때 변신해서 갑자기 오케이!
왜 빡치냐. 그냥 딴 데 가서 사냥하지 뭘 자꾸.
영웅 하나! <laughs> 케이득?
상대
어, 설마?
아, 그리고 나중에 열 시쯤에 그거 있어요.
시기 컬렉까지?
저희 셀리오든.
셀리
까비.
자야겠다.
나올려나?
참가하는 뮤노브는 일, 이, 삼 등도 아니면 열심히 해야 된다고 봐.
아, 오셀 나왔어. 아, 있는 컬렉이었는데.
솔직히 나는 그래.
야, 오셀 왜 두 마리나 나와? 뭐야, 이거? 버그 아니야? 오셀 존나 안 나오는 컬렉인데. 어, 잠깐만, 나 전설 도전 되겠는데? 뜬금포 전설 나오는 거 아니야? 설마 뜬금포 전설. 어? 어? 오씨! 여기서 만약에 스크라이드가 나온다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야! 패키지에서 공짜 전설이 나온다고? 스킬 저항 육, 스턴 적중 삼, 경험치 보너. 아, 이거 아리아만 뽑으면 되네, 이제. 아리아만 뽑으면. 야, 이건 오늘 변폭 가야겠다.
에스티 도로로님 슈퍼채팅.
야, 이거, 이거는 일단 확정하지 말고 뽑아야 될 것 같다.
역전골 나왔.
야, 오늘 이거 뽑아야겠다. 가자. 아, 나 진짜 오늘 웬만한데 안 뽑으려 그랬는데. 야, 오늘 컬렉이랑 해가지고 싹 다 뽑아, 그냥. 야, 오늘 이거 왠지 줄 것 같아. 느낌이 왔어. 야, 그렇게 전설 변신 안 나오고 속을 새기더니, 야, 이제 좀 금빛 좀 보이는데? 오케이! 사랑한 것은 모두 운명에 휩쓸려 사라졌다. 그래서 갈망한다. 잃어버린 것을 되찾을 힘을. <laughs> 오늘 이도류랑 사 대가 좀 맞는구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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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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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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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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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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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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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도전까지 되고? 자, 여기서 제발 아리야. 제발 아리야. 제발 아리야. 제발 아리야! 아씨. 일단 자나크 나왔고. 한 마리 더 뽑아버려 그냥. 뽑아버려! 아, 나온 줄 알았어 씨. 야, 이거 아리아 뽑아야 되는데. 이건 돌려야 돼 진짜로. 제발 아리아. 제발! 와! 미친! 상태장 적중 이 퍼센트, 상태장 내성 이 퍼센트, 원거리 데미지 증폭 삼 퍼센트, 명중 이, 모든 데미지 삼, 더블 확률 일, 더블 확률 이, 치명타 삼 퍼센트, 거기에다가 스턴 적중 삼 퍼센트, 경험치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스킬 저항 육, 물리학 개몽격 플러스 삼, 무기 데미지 증폭 팔 퍼센트. 셀리오든 조지로 가겠습니다. 애신 만세! 제발!